드디어 사이코러스의 거물급이 또 왔구만.
야, 이번에 알아?
이 친구 그 친구 아니에요.
누군데?
에, 일, 엘맥주 씨.
에, 예. 엘맥주가 왜
엘맥주 맞죠?
에일리예요, 에일리.
나와?
헤일이요?
에일리요.
그렇지.
애주가라고요? 안 들리네. 여기 뭐 스타 되고 싶어 나왔어요?
네.
잘 들어요. 기본적으로 스타들은 노래만 잘한다고 해서 스타가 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아,
기본적으로 뭐 영어 이런 거 갖춰야 된다고.
맞아, 맞아.
아, 네.
영어 할 줄 알아요? 해봐요.
Hello, everyone. It's so very nice to meet you. I'm so excited to be here, and I'm really pleased to be working with these two beautiful women, men. <laughs> I hope they'll do a great job.
아? 뭐라는 거야?
You don't understand?
별론데.
<laughs> 뭐가 별로야 갑자기?
to부정사를 전혀 쓰고 있지 않아.
to부정사가 몇 번이 들어가도 to부정사에서 안 써 지금.
안 들려. 발음이 형편없어요.
아, 발음이 문제라고? 나.
영어의 기본이 들리잖아.
Can I help you?
오.
그 정도 발음 실력이면은 잘 돼봤자 김영철밖에 안 돼요. 알았어요?
<laughs> 아니, 영철 형 얘기가 왜 나와?
그 정도 영어는 김영철이야. 그 사람도 돈 한 달에 몇백씩 벌어요, 이 사람아.
아, 그러지 마.
한 달에 200은 찍을걸.
많이 벌었네.
뭘 찍어? 가을 신곡 우리 사랑하는 동안 나왔잖아.
아, 우사동?
우사동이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동안.
우리 사람도 우사동. 그러니까
아, 요거를 시곡 한번 넣어줘야지.
아, 신곡에다가 우리 코러스 좀 넣어달라.
어?
네.
오케이, 알겠어. 이거 제가 한번 스타 만들어 드릴게요. 이거 지금 차트에 올라왔다는데 제가 더 올려드릴게요.
아, 진짜로?
오.
자, 이걸 끊지 말고 한 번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음악 주세요.
우리 사랑한 동안 왜 말을 안 했어?
탈모가 왔어. 흑채 뿌렸으니까
얼마나 답답했을까?
비가 오는 날이면
내 이기심들이 우리 사랑한 동안 내 뜻대로만 해서 헤어지고 나서야
검은 물이 뚝뚝뚝 모발 이식했지. 삼천모를 심었어. 가발인 걸 알았지.
알게 됐나 봐.
모발 모발.
이제서야.
이 모든 이야기는 이상준의 실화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야! 좋았어, 좋았어.
이거
실화를 바탕으로 하고 코러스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어.
차트 지금 쭉쭉 올라간다.
좋은데요?
쭉쭉 올라가겠다. 나도 들려, 나도 들려.
지금 실시간에 이상준 탈모 무조건 왔어요. 이거 무조건 실검이야. 우사동도 물론 올라가 있지, 2등에.
2등에 어떻게 마음에 들잖아, 이 정도.
아, 네, 너무 좋은데 진짜 한 곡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
예. 개수작 부리지 마.
<laughs>
아, 이거 좀 멘트가 좀 심했나?
아, 한 곡만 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해주세요.
쩐이라도 좀 지어주든가.
에헤, 왜 그래?
<laughs> 뭘요?
기분이 쩐.
쩐을 못 알아듣.
쩐을, 쩐을.
쩐을 못 알아듣.
아, 쪽 달라고 한 거 아니었어요?
순간 우리가
<laughs>
아니, 순간,
당황했어요. 지금 우리가 이거를
아니,
아니,
받아야 되는데 쪽에서 내가 나도 모르게 입술 나갈 뻔했어, 이렇게.
쪽을 보는
이거 받아볼 뻔했네, 이거는.
놀랬어.
야, 당황하지 말자고. 우리 이 사람 모르잖아.
설렜어 난.
왜 당황하냐고.
살짝 설렜어 난.
아니, 그러면 당황하지 말고 한 곡 더 해주자고.
아, 그런 곡이 있어요?
보여줄게. 에일리 곡에
네.
몰라, 너 알아?
보여줄게.
아, 나도 몰라.
살짝 설렜어 나.
오마이걸이야, 이리 와. 황태야, 우리 평정심 유지하자고.
오케이.
드디어 사이코러스의 거물급 게스트가 왔다. 지금까지 사이코러스 출연했던 가수도 우리가 스타로 만들었어. 우리도 이제 게스트 덕 좀 보자.
제발 부탁이야.
에일리 인기에 발대 꽂자.
내가 사준 옷을 걸치고 내가 사준 향수를 뿌리고 지금쯤 너 그녀 만나 또 웃고 있겠지.
동묘시장 공항 면세 돈대 기리기리 돈대 기리기리 돈대 그만.
그렇게 좋았던 거니 날 버리고 떠날 만큼 얼마나 더 어떻게 더 잘해야 한 거니.
이지 350 당첨됐다. 수령하자. 가격 올라 시세 차이 남겨보자.
늘 아무리 잊어도 그런 날이 얼마인데 지난 시간이 억울해서 눈물이 흐르지만
눈썹 문신 잘못됐지. 1회 25만원. 리터치만 10번 했지. 내 눈썹 어떡할 거야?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랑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나 잊혀질까 두려워.
굳이 않아 무너지지 않아. Boy you gotta be aware.
홍잠언
다 멋진 난 잘 만나 보여줄게 너보다 행복한 나.
흥보가 기가 막혀. 홍보가 기가 막혀. 아이고 성님 동상을 나가라고 하니.
나 없이도 슬프지 않아 무너지지 않아. Boy you gotta be aware. 홍잠언 를 바꾸고 성들여 화장도 하고 하이힐에 짧은 치마 모두 널 돌아봐.
플로클럽 하나 마나 히레가스 치마살. 오늘은 치팅데이.
편이라도 널 만나면 미구시게 웃어주면 놀란 네 모습 뒤로 한 채
이연복의 탄탄면 눈부신 가짜이퍼 도시락 반찬 진미채.
조각 걸어가려 해.
엄마 제발 미니 돈가스 좀 사줘라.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
링딩동 링딩동 링디기딩디기딩딩딩 링딩동 링딩동 링디기딩디기딩딩딩.
보여줄게 훨씬 더 예뻐진 나. 바보처럼 사랑 때문에 너 때문에 울지 않을래.
폭발적인 가창력을 소유한 가수 홍윤화.
Sing well, well.
장난이 심했죠?
더 멋진 나 닮았나.
제대로 소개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디바 인순이.
보여줄게 너보다 행복한 나. 나 없이도 슬프지 않아 무너지지 않아.
짓궂은 장난은 여기까지입니다. 미국에 비욘세가 있다면 우리나라의 참새.
Boy you gotta be aware.
야, 좋다, 좋아.